빠숑의 세상 답사기. 안녕하세요, 빠숑입니다. 그 수익형으로 전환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지산 말씀하셨어요. 지식산업센터. 공부를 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공부한 거 좀 요약만 해주세요.
음, 네네. 아, 해줄까요?
<laughs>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예.
음,
왜냐면 또 검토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한테도 가끔 지식산업센터에서 여쭤보시는데 제가 그쪽 분야에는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저는 뭐 그거에 대한 수요 조사는 하지만 어, 이걸로 제가 수익을 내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어떤 부분들이 좀 제가 봐야 되는지. 네.
그래서 공부를 한 걸 요약한 것보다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를 말씀드리면 그것만큼 도움되는 내용 없을 거예요.
네. 어, 좋죠, 좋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 지식산업센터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네.
그러면 그 논문 같은 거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음. 논문이요?
어.
야, <laughs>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저기 석사, 박사 과정에서 논문을 쓰잖아요.
네. 네네. 음.
거기 가서 사이트가 있어요.
네.
잘 돼 있어요.
네네.
지식산업센터 딱 치시면 과거 한 십 년치 자료가 쫙 나와요.
네. 아, 그래요?
거기 있는 거를 한 스무 개 정도를 봐요.
와. 네.
그리고 요약 정리를 해요.
네.
근데 신기하게도 논문들은 이미 과거에 쓴 논문을 다 참고해서 이미 다 요약을 해놨거든.
네. 그렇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없고, 없고 하니까.
맞아요.
그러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 대여섯 개만 봐도 그 내용이 그 내용이 그 내용이 그 내용이거든요.
네. 가장 최근 거. 어, 네. 네네.
그래서 아, 이게 역사가 어떻게 되고 이게 왜 생겼고 해외 대비 우리나라는 어떠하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떤 권역에 지산이 가장 많이 있고 지산센터를 좀 줄여서 지산이라고 부를게요.
음. 네. 음. 네. 그래요.
그래서 지산이 어떤 권역에 가장 많이 있고 이제 그랬을 때 이거를 임대하는 사람들은 어떤 거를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는지, 실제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은 어떤 지표를 가장 관심 있게 가지고 그, 그걸 선택하는지, 이런 모든 것들이 논문에 다 나와요.
예. 음. 음. 네. 이런 게 논문에 나와요?
네.
고마운 분들이네, 그분들.
그분들은 또 막 설문조사까지도 하고 막
<laughs> 맞아요. 설문조사합니다. 저도 몇 번 도와드렸어요.
<laughs> 아, 네, 그거를 보시는 게 좀 퀵하고요.
<laughs> 석사 논문, 박사 논문 할 때. 맞아요. <laughs> 예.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최근에 출간된 책이 있다면 좀 참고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음. 네.
세 번째로는 어, 실제 어떤 지역이 있는지 현황 조사를 직접 좀 해야 돼요.
음. 현황조사.
근데 이게 고맙게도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보면 아파트 매물만 있는 게 아니라 상가 그리고 공장, 근데 그 공장 안에 지식산업센터가 매물들이 다 올라와 있어요.
예. 네이버 부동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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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도를 보면서 아, 어디에 매물이 나와 있지 보면 이미 권역이 다 보이는 거예요.
오, 예, 예. 네. 하긴 제가 지식산업센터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그렇죠. 네.
네이버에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매매가가 나오고 임차료가 나오기 때문에 평당가를 알 수가 있고 수익률도 당연히 계산해 볼 수가 있죠.
<laughs> 네. 음. 네. 어, 그러네요. 아우, 너무 재밌습니다, 이거. 야, 깨알티비인데?
아, 그래요?
예.
이게 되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리고 심지어 국가에서 공공 데이터를 요즘 개방을 많이 하고 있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공 데이터 포탈에 들어가 보시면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모든 현황 조사를 엑셀 파일로도 제공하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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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지어 네이버 그 지도에다가 마크를 다 해줘요.
음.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와.
물론 조금 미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초조사는 다 돼요.
어. 이게 공공 데이터 포털이라고 치면 되나요?
예.
어, 알겠습니다. 이거, 이런 거 되게 또, 또 물어보시거든요. 한번 강조해드렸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게 서울은 서울 사이트가 따로 있고요.
<laughs> 예. 네네.
전국 베이스는 또 따로 있어요.
아.
그 차이가 조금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렇게 하고 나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가시면 돼요.
음. 네.
뭘 자꾸 분석하고 하지 마시고 어, 지식산업센터 실제 현장을 몇 군데만이라도 갔다 오시면 소장님이 다 설명해 주시거든요.
어, 그, 지식산업센터로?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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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그 중개업체에서 그것만 전문적으로. 아니, 그거 하시는 분들은 그것만 하시더라고요. 또, 맞아요.
음, 그래서 일단 지식산업센터를 제가 왜 지금 이야기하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대출 없이 진행했을 때 보통 웬만한 것들은 다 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예. 네. 네. 아, 금리보다 훨씬 높네요. 네.
그리고 조금 이제 진짜 비싼 곳들 말고는 육 퍼센트 이상인 곳들도 많거든요.
네. 네. 지방은 특히 더 그렇더라고요. 그 서울 말고.
지방까지, 어, 서울 말고 이제 뭐 경기도 이런 지역들은 육 퍼센트 좀 되는 지역들이 워낙 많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경기도 같은 경우는. 그렇죠. 네.
근데 거기서 옥석을 좀 가려야 되겠지만, 그리고 이제 수익률 자체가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키면 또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주거든요.
네. 예, 옥석을 가려야 됩니다. 맞아요. 예. 네. 네. 그렇죠. 이거는 또 대부분 다 사업자 대출, 법인 대출이 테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뭐 건수 제약도 없고 또 국가에서 권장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네. 이건 일자리 부분이기 때문에, 예, 예, 그러네요.
맞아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금리도 높지가 않아요.
네.
보통 주택의 금리가 제일 낮은 편이거든요.
네.
근데 이 친구도 거의 한 삼 점 오에서 약 플러스 알파 그 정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하고도 큰 차이가 없어요.
음. 네네. 네.
그래서 그것도 큰 부담이 없고 대출을 일으키고 나면 수익률이 거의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어떨 때는 이십 퍼센트 넘어가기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대출 없이 사실 진행하는 사람 많지는 않거든요.
네네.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상가 대비 공실률이 좀 낮은 편이고요.
그러네요. 그쪽에 한 번 들어가면 이사들을, 이사가 아니라 뭐 이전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기업체들이니까 거의 안 가잖아요.
이게 조그만 이제 장사가 아니라 이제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laughs> 예. 네. 그쵸. 네네. 망하기 전까지는 안 나간다고 <laughs> 봐도 되죠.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되게 장점이에요.
<laughs> 네. 음.
장점이고 관리하는 것도 별 필요가 없고요.
네.
또 오피스텔처럼 뭐 이렇게 안에 뭐 냉장고를 바꿔줘야 되거나 그런 것도 사실은 거의 없고요.
음. 그쵸. 공간이니까 거의.
네.
예.
음, 그리고 매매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고 지금 보면 뭐 경기도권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삼, 사억대에서 움직이거든요.
네. 네. 음. 네네.
그리고 스물네 평 기준으로 전용 면적.
네. 네.
그리고 수도권 서울로 올라오면 이제 한 칠억대까지 올라와요.
네.
근데 아까 대출이 팔십 퍼센트면 실투자금이 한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저 경기도는 대략 한 칠천에서 일억 사이, 그리고 서울은 한 일억 오천 정도면 진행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일반 아파트도 요즘 <laughs> 서울에 있는 아파트 살려면 일억 오천 가지고는 진짜 어렵거든요.
음. 음. 네. 음. 네네. 좋은 거 못 사죠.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예, 삼억 있어도 사실은 사기 힘든 수준이기 때문에.
예. <laughs> 네, 네.
그리고 재미난 건 평당가가, 아파트 평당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지금 상가주택의 평당가가 지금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지-, 상태거든요.
네. 네. 그렇죠.
덕분에 단독주택도 평당가가 올라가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지산도 사실은 평당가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 면이 있다고 좀 봐져요.
네네.
그래서 일단 장점은 확실히 있다고 봐져요.
네.
수익형 상품으로서 옥석만 잘 가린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형 상품으로서는 지금 상가가 있고 오피스텔이 있고 그다음에 지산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는 지금 시장에서는 제일 좋아 보이긴 하네요.
맞아요.
예, 일단은 그 안에 채워야 되잖아요. 뭐 임차인을 채워야 되는데 상가 같은 경우는 장사하시는 분을 채워야 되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뭐 거주자들이나 기업을 채워야 되고 지산 같은 경우는 기업을 채워야 되는데 그나마 이 지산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의 수요가 제일 그런 기업들이 수요가 제일 많을 거라고 판단은 되네요.
네. 또 앞으로 일 인 기업이 되게 많아질 트렌드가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러기도 하고 이거는 그 저촉되는 법률 자체가 주택이 아니라 공장에 대한 법률이 적용되거든요.
음. 네. 그쵸. 이거 오피스도 아니고 공장이에요, 공장.
그러니까 주택수에 포함되지도 않아요.
그러네요. 예. 네.
그런 것들도 되게 장점이죠.
네. 어우, 진짜 장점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또 항상 그 반대되는 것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좀 우려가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사람이 하는 일이죠.
네. 예, 예.
그래서 항상 불균형이 발생하는데 이게 좋을 땐 너무 좋고 안 좋을 땐 너무 안 좋단 말이죠.
네.
안 좋다는 말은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공급하는 분들이 너무 과하게 공급하는 거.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보다 너무 과하게 공급하려고 하는 욕심들이 있기 때문에.
수익형의, 맞아요. 이 수익형의 단점이 이게 카피가 가능하거든요. 공급이 막 몰릴 수가 있어.
그렇죠.
오피스텔이 그런 것들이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오피스텔보다는 그래도 이게 장점이 뭐냐면 오피스텔은 이제 상업지는 아무 때나 지을 수 있지만 공장은 준공업지만 지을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준공업지만 맞아요. 딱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서울에 정해져 있는 땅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음. 예. 딱 정해져 있죠.
몇 프로 안 되거든요.
예. 예전에 공장 많았던 데 지역들이죠.
그래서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정말 안전한 어떤 요소인데 경기도로 가면 또 이야기가 좀 틀려지거든요.
많이 보통 구로공단인데. 예. 음. 음. 거기는 또 널린 게 땅이니까.
아, 그렇기도 하고 준공업지가 또 생각보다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첫 번째가 과다 공급에 대한 부분이고요.
어. <laughs> 예. 음. 과다 공급. 네.
근데 사실 과다 공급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지역이 과다 공급될 가능성이 있는가.
네. 아.
사실 지금 현재는 공급이 없지만 공급할 여지가 있는 곳들은 그렇죠.
네. 수요 많으면 또 생기는 거니까. 수요가 또 공급을 창출하니까.
어, 그래서 그것들을 일 순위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건 수익형이니까 시세차익이 목적이 아니거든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두 번째는 너무 수익률만 쫓는 투자자들.
음. 네.
오 퍼센트하고 육 퍼센트가 있으면 경기도 육 퍼센트 가는 것보다 서울에 오 퍼센트가 더 좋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수익률이 다가 아니다.
음.
음. 세 번째는 결국은 가격, 분양가를 볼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는 되게 저렴했는데 분양가 자체가 요즘은 지산도 되게 고분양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다 미분양이었거든요. 채우는 게 일이었었는데 요즘은 이게, 이게 조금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수익형으로서 괜찮다는 얘기 다 들은부터는 이게 공급자 입장에서도 좀 상품을 조금 더 고급화 마감재를 높여가지고 비싸게 분양을 하더라고요.
그렇긴 하죠.
아예 그냥.
그렇죠.
네.
그래서 입지가 괜찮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게 아닌 지역을 고분양가로 받으면 여기도 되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요 세 가지는 좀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네. 아, 아우, 재밌네요, 이거 진짜. 결국은 과하게 공급하는 그런 지역인지 확인해 보자는 말씀해 주셨고, 수익률 부분, 이게 수익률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부분이 아니라는 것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고분양가에 대한 평가도 좀 해보셔야 된다.
네. 네. 음.
어, 야, 그러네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제가 지산을 투자할 때 투자하는 전략이 있어야 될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아까 제가 아파트에 대해서도 이게 지금 고가다, 뭐 저가다, 저평가됐다 판단하는 기준이 있듯이 저는 지산도 자기만의 기준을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음, 네, 네, 음, 네네,
제가 이제 생각하는 기준들은 어떤 게 있냐면 결국은 어, 지산은 좋은 땅을 매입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음, 네, 네네.
그리고 건물을 지으면 건물은 내장재가 다 가벽이에요.
그렇죠. 다 비교죠.
일 호실, 이 호실, 삼 호실 다 가벽이거든요.
저희, 저희도 저기 큰 거를 쪼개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아파트랑 틀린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두 개를 합치는 것도 쉽고 뭐 아파트처럼 무슨 주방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싱크대도 없고 사실은 내장재가 거의 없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맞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토지가 중요한데 그렇다면 토지 시세가 기왕이면 오를 수 있는 지역이면 좋겠죠.
음. 아, 토지 시세. 그러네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음, 네.
저는 그 기준이 아파트 평당가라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쭉 현장을 다 가봤거든요.
네네.
가봤더니 보통 아파트 평당가가 한 삼천만 원 하는 지역이 있죠.
네.
그러면 그 동네 지산의 평당가는 이분의 일 내지 삼분의 일 사이에 있어요.
네. 아, 야, 이거 굉장히 <laughs> 중요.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한 이 점 오 배.
네.
그런, 어, 그러니까 평당가를 지산에서 이 점 오를 곱하면 그게 아파트 평당가가 되면 그게 그냥 노멀하다 라는 건데, 그거를 이제 각 지역별로 계산을 다 해보는 거죠.
이 점 오 배. 아, 음, 음. 야, 네네. 네네.
음, 다 해보면 어떤 지역은 어, 상대적으로 왜 이렇게 싸지 하는 지역이 있을 거예요.
그러네요. 예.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지역이 이제 평당가, 아파트 평당가가 확 올라간 반면 지산은 그냥 제자리인 거죠.
음, 네.
그래서 시간 좀 지나면 따라갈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어,
왜냐면 땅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리고 또 조금 체크해 볼 수 있는 기준이라고 하면 전용 면적당 임대료.
네. 어, 전용 면적당 임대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스물네 평 전용 상가를 만약에 강남에서 구했을 때 어, 예를 들어서 월세를 뭐 한 이백만 원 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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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기 금천구에 가서 지산을 만약에 월세로 사는데 이백을 내야 돼요.
네. 네.
똑같은 평수예요. 근데 매매가가 하나는 되게 비싸고 하나는 저렴하다면 어떤 걸 사야 될까?
음. 네. 음.
그 측면이거든요.
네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성수에 가서 지금 월세를 구해보면 거의 전용 면적에다가 곱하기 십을 하면 그게 월세예요.
네네.
그러니까 전용 면적 스물네 평이면 십 곱하면 이백에서 이백사십만 원이 월세거든요.
네네.
근데 저기 영등포 권역에 가서도 해보면 똑같아요.
음.
그걸 저는 그냥 그 십이라는 숫자를 구하거든요.
네.
경기도로 가면 그게 구, 팔, 칠 떨어지는데 그러면 매매가는 어떨까?
그렇죠.
영등포구의 가격이 뭐 육억인데 성수에 갔더니 팔억이야.
네. 네네.
그러면 어떤 걸 사서 임대 놓고 싶어요? 기왕이면 매매가가 싼 걸 사서 똑같은 임대료가 나오는 걸 사는 게 좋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다만 입지는 봐야 되겠죠.
예.
앞으로 이 친구가 뭐 너무 뭐 좋아질 여지가 있다고 하면 좀 다르게 판단해야 되겠지만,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영등포 권역과 성수 권역이 있을 때 저는 뭐 삐까삐까하다고 보거든요.
입지는 봐야죠. 음. 네. 네네.
근데 만약에 너무 심한 매매가 차이가 있다면, 임대료는 같다면 그때는 영등포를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측면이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또다시 가격이 영등포가 올라오면서 동일한 상태가 될 거라고 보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시기마다 계속 다를 거라는 거거든요.
어차피 수익형 같은 경우는 진짜 그렇죠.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전용 면적, 평당가, 임대료 사실 말고도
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은 사실 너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좀 고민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제가 다 말씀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
아, 야, 너무 재밌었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진짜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고 많은 질문들을 받고 답변해 주신 것들이 굉장히 느껴져요. 그래서 정말 지금 아주 그 대세상승 시장은 아니잖아요.
어, 어.
이천십삼 년도, 십오 년도 사이에 그런 대세상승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때만 생각하시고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오늘 했던 방송들이 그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고민해 볼 수 있고 활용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 특히 발상의 전환이셨던 것 같아요. 시세 차익에서 수익형으로 할 때 이런 것들 고민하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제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내용들은 아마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게 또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laughs> 예, 마지막으로 좀 하실 말씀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수준이 높은 청취자분들이 이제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전혀 수준은 높지 않고요. 제가 수준이 낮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다만 저는 항상 이제 제 마음이 이제 이끌리는 것 또는 되게 조금 뭔가 불편하거나 어, 이런 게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따라가는 편이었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과거에 블로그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왜 이렇게 부동산 시장은 이렇게 침침하게 운영되고 있을까?
음.
너, 전부 다 업자만 있고 제대로 된 정보를 안내준 사람이 왜 없을까?
네.
그런 마음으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셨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 앞에 나타나서 강의를 해달라고 해서 강의를 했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물고기 잡는 방법을 이제 안내주다 보니까. 근데 고맙게도 저처럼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불만은 저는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 일은 이제 내가 안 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생태계가 좋아졌고, 물론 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빠숑님을 비롯하여 되게 많은 분들이 노력해 주셨고, 요즘은 이제 인생에 있어서 투자를 하는 시기가 과거에는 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이 했다면 요즘은 이십 대, 삼십 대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노인 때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마지막에 남아있는 게 돈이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고 있는데, 지금은 젊은 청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자체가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큰 포지션을 차지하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투자 하나만 놓고 볼 수가 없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요즘 투자가 아니라 우리 인생에 있어서 또 우리가 하고 싶은 꿈들 같이 어떻게 하면 좀 꿈꿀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요즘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소박하게나마 요즘 제가 유튜브 운영하면서 이제 매주 라이브 하고 있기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 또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laughs> 또 그런 분들은 어떻게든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
네.
사실은 그렇게 해서 또 저는 빠숑님을 만난 거기도 하고요.
<laughs> 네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음, 오늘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오늘 제가 너무 큰 도움을 받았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주제 가지고 또 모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네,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예, 오늘 감사하고요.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가장 자신있게 추천하는 특강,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빠숑 김학렬 소장의 명품 강의입니다. 누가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을 들어야 할까요? 어떻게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셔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강의장에 가기 어려우신 분들, 실속 있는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분들, 알찬 임대 생활을 하려는 분들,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투자를 꿈꾸는 모든 분들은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총 오 강 강의 중 일 강은 무료 맛보기 강의입니다. 일 강을 먼저 들어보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딱 책 한 권 가격으로 명품 부동산 특강을 여러 번 반복해 들을 수 있습니다. 빠숑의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 여러분의 부동산 지식을 두 단계 올려드릴 참 좋은 강의입니다.
빠숑의 세상 답사기. 안녕하세요, 빠숑입니다. 빠숑의 세상 답사기.